인사 담당자 마음에 불을 지르는 완성형 신입사원을 찾아라 인사불성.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명석입니다. 오늘 함께할 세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성우 부장님, 손성길 실장님, 그리고 심은섭 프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인사불성이 이렇게 함께한 지도 한 1년 정도가 됐습니다. 어느새. 그러고 보니까 세 분도 제가 봤을 때는 사실상 방송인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방송인이라면 하나씩 <laughs> 이런 거 하나쯤은 하지 않습니까? 뭘까요?
설마.
<laughs> 설마 뭐요?
아, 개인기 맞나요?
네.
아, 네,
아,
아, 진짜 하는 거예요?
맞죠. 다들 개인기
아,
진짜 하는 거예요?
하나쯤은 왠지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되네요.
아, 네, 그러면 뭐 제가 딴 건 아닌데.
<laughs> 네네. 아, 뭐 준비하신 게 있는 것 같아서.
준비한 건 아닌데, 아니요, 준비한 건 아니에요. 이게 가방에 뭐가 있나 이제 찾아봤어요. 저기 제가 뭐 장기 자랑에 이런 거 워낙 약해서 소품으로 좀 떼와야겠다.
예, 예.
그래서 뭐 할까 하다가,
음.
돈 주시려고 가져오신 건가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 이제 제가 아무래도 재무팀이다 보니까 재무팀이 잘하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오,
또 돈 세는 거 잘하죠.
또,
오,
네, 돈 세는 거 잘하는데 제가 좀 특별하게 좀 돈을 잘 세요.
어떡해요?
이게 정확히 이제 몇 장이냐면 이제 30장입니다.
예.
오,
30장인데 순식간에 몇 번만 하면은 이렇게 10장씩 나눠서 딱
오,
표시해 놓은 거 아닌가요?
까면 이제 절대요.
저 확인해 봐도 되나요?
보시죠.
예.
가져가지 마시고요.
제가 하겠습니다.
예, 저희 추석 때
네.
돈 왔습니다.
어머님 드려야 돼서.
예, 예.
네, 보시면 그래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딱 한 10초만 해주세요.
네네네. 1, 2, 3, 4, 5, 6, 7, 8, 9, 10, 11, 12, 3, 4.
예, 그리고 눈을 감고 됐어요, 됐어요, 됐어. 느낌 왔어요? 느낌 왔어요. 숫자 좀 빨리 세시네. <laughs> 자, 왔습니다. 예, 딱 보시면 자, 이게 이제 10, 10, 10일 거예요.
오.
오, 그래요?
그래요? 저도
제가 뭐 이게 센 거 아니잖아요, 그죠? 다 보셨어요. 예.
굉장히 독특한 장기를 보여주시고 계신데 이것마저 혹시 틀린다면?
네, 이게 장기입니다.
맞다, 맞아.
10이에요? 10만 원?
예, 요정 맞아요.
이거 10만 원인, 만 원이 안 는 것 같아요.
10만 원에
네.
네.
조금, 네.
그러네. 하나 틀렸네.
아, 예, 이게.
아하.
아, 일부러 또 이렇게 실수를 해주시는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인간미가 좀 있어 보여야
네.
아, 이런 걸 개인기라고.
돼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예.
지금 대선배님
<laughs>
네, 예.
앞에서 개인기를 심지어 준비하셨는데.
그렇죠. 예.
아, 예, 처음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좀 이게 전통적으로
아, 가진 게 돈밖에 없어요.
네네.
재무가 재미가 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재무인가요?
재미를 위해서 하는, 예.
재미가 없다
자, 네.
재미, 재무.
해서 재무.
<laughs> 이런 게 개인기 아닙니까?
아니야, 나 진짜 인사 같아.
아, 진짜.
인사불성의 메인 MC 같습니다.
아, 예.
나, 좋습니다.
예, 진짜.
네.
근데 왠지 손 실장님은 뭔가 엄청난 개인기 하나 있어요.
급조한 차. 예.
했었고 예전에는 노래를 좀 했었습니다.
예. 노래요?
예. 노래를 처음 시작할 때 부르고 시작하면 분위기가 되게 좋아지거든요.
네.
그래서 노래 주로 이승철 이런 노래 하면서 노래 시작하고,
오.
오늘 비도 오는데
예.
그렇죠. 비와 당신이.
스토리.
짧게 한 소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
Never Ending Story라고
이야.
한번 선배들이 하면 되게 그리워하면 언제 이렇게 쫙 깔아주는 게 음이 좀 안 맞긴 한데 <laughs>
이게
<laughs> 예, 아이고.
좋아. 아이고야. 예.
네. 왠지 이번 오프닝은 굉장히 짧게 나갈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왠지 오래되네. 예. 그러니까
제가 제일 낫죠.
네.
예.
소품반이라.
예. 알겠습니다. 자, 개인기를 네, 제가 어려운 부탁을 좀 드렸는데
고맙습니다.
아, 힘들었어요.
회사에서도 혹시 이런 개인기를 세 분은 왠지 이제는 좀 할 때가 좀 지나신 것 같고
좀 지났죠.
네.
할 기회가 좀 많았지 않았을까. 특히 이런 날 개인기를 좀 많이들 하시지 않았을까 해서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바로 그건데요. 자, 오늘의 주제 공개해 주시죠.
자, 체육대회 시작 전에 저희 훈남 대표님의 한 말씀 있겠습니다.
우리 직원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마련한 체육대회 자리입니다. 시간을 어렵게 낸 만큼 이 체육대회 열심히 해주시고 회사 생활의 자양강장제 아니겠습니까?
아, 자연강장제 없이 뛸 수가 없겠네.
자, 오늘 밤 제가 준비했어요. 맥주랑 치킨 무제한이니까 마음껏 드세요. 자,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좋다.
아유, 잘 마시네.
아우, 잘 마시네요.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자, 오늘 회사 생활에 소풍 같은 워크샵 어때요?
예, 예. 소풍 와서 통풍 걸리겠네요.
명석아, 등산은 내가 해보면 해볼수록 말이야, 마치 내가 지나온 회사 생활하고 똑같은 것 같아.
네. 네. 네네. 아, 그렇습니까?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멀리 보이고, 하지만 위험은 더욱 커지는 것 같은 거지.
아, 역시 멋있습니다, 실장님.
알아.
예.
못 빼면 시체지. 가자.
그쵸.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실장님 안전도 위험해질 겁니다. 조심하세요.
아, 예.
네, 이번 주 인사불성 주제는 사내 행사입니다. 세 분께 제가 좀 무리한 부탁이었나요? 개인기를 부탁을 드렸는데 이런 <laughs> 개인기들을 혹시 사내 행사 가서 하신 적은 없겠죠? 가서 막 돈 세시고 막 그러진 않았죠?
돈을 세지는 않고, 예, 그 몸을 쓰죠.
아, 예. 오, 하신 적은 있으세요, 개인기?
뭐 어마어마합니다.
왜 그 중에 하나를 보여주시지 돈을 세고 계셨어요?
네. 아, 저도 나이도 좀 있고. 근데
아,
이렇게 개인기를 해서 웃기기에는 회사 생활 그 분위기 속에서는 좀 쉽지는 않은 것 같고요.
네. 아, 예.
그것도 좀 공식적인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제 그 모임의 좌장이 이제 인사말을 듣고 거기에다가 이제 애드립을 치면서 계속 띄워주면서 이제 점점 무르익어 가는 거고, 필요하면 이제 신입사원들의 개인기, 준비 안 된 듯한, 갑자기 나온 듯한 그 분위기에서 미리 준비를 했지만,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좀 귀여움으로 봐주시는 거지, 즉흥적으로 이렇게 하면 혼납니다.
절차가 있나요? 예. 음. 아. 어우. 아, 예.
그 자리에서도.
혼나요?
장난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요즘은 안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돈 <laughs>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갑자기 돈 세고 막 혼나는군요.
네, 직장생활.
사실 오늘 주제는 개인기는 아니고 이제 사내 행사기 때문에 네, 사내 행사 본질적인 얘기로 돌아가서 사내 행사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아, 아니었습니까? 사내 행사. 아, 예.
뭐 워크샵도 있고 뭐 송년회도 있고 신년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어떤 종류들이 있나요?
사내 행사라고 하면, 처음에 말씀하신 이제 그 창립 기념일 행사, 회사에 하는 거 있을 거고, 그리고 연초에 하는 신년 행사, 연말에 하는 종무식 행사, 그리고 월마다 혹은 분기마다 회사마다 뭐 특징은 있겠지만 체육대회 행사가 있을 수가 있고요.
아, 창립 기념일. 예, 예. 예.
그리고 상하반기 분기에 하는, 상하반기나 분기마다 하는 뭐 워크샵.
아, 체육. 이런 사내 행사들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회사라는 게 단순하게 물론 업무만 하지만은 사람이 모인 곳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사람은 기계가 아닙니다.
아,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업무 말고도 또 서로 이제 같이 좀 친밀감도 있어야 되고, 네, 친목 도모도 해야 되고, 또 어떤 리프레시도 돼야 되고요.
친목도 뭐.
네, 근데 가장 큰 목적은 아무래도 요새는 좀 아니겠지만은 이전만 하더라도 가장 큰 목적이 그 단합, 좀 단합해서 좀 으쌰으쌰 잘 가자,
리프레시. 아.
음,
요런 목적에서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또 단합하면은 대학생들이 딱 떠올리기에는 MT거든요.
음,
멤버십 트레이닝 딱 가서 이제 막 술도 먹고 게임도 하고 놀면서 이렇게 다들 친해지고 그러다가 나중에 돌아오면 어색해지고 이렇게 <laughs> 하는 게 대학생들이 많은데 어찌됐든 MT를 간다고 하면 지금 생각해도 저는 좀 설레거든요.
아, 맞죠.
대학교 때 MT
예.
음,
되게 뭔가 추억이 있잖아요.
설레는 추억이.
그게 설레는 이유가 얼굴이 잘생겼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습니다.
아, 혹시 설레셨나요?
아,
저는 항상 설레죠. 저는 회사에서 모든 행사할 때마다 지금도 설렙니다.
아, 어쩐지. 아, 그래요?
근데 대학생 때의 MT와 조금은 다른 게 뭐냐면, 물론 동의 안 하실 수도 있지만 행사가 행사로 끝나지 않고 멤버십 트레이닝이라고 이제 약간 하셨는데,
네네. 워크샵이죠, 이제 회사에서는.
회사에서는 워크샵이고 거기도 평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다른 거죠.
아,
음.
잘해야 됩니다.
워크샵은 그냥 마냥 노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MT, 아까 말씀하신 친목 단합이 맞는데 군대에서도 윗사람들은 항상 평가를 한다.
네네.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거와 좀 차이가 있다. 그래서.
단순히 설렘을 넘어서 뭔가 다른 게 있다.
그렇죠. 그렇죠.
어떠셨나요?
저도 사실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싶진 않은데 현실은 지금 손 실장님 말씀하신 것도 네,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느 정도 있다는 게 어떤 것들이?
물론 다는 아니지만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그분의 그 사람의 진면목이 나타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뭐, 예.
그런 것들을 계속 평가를 받고 그런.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저 사람 몇 점 이렇게 평가하는 건 아닌데
아, 예, 예.
네.
아무래도 이미지상 이런 게 이제 사람들 이제 마음속에 각인이 되는 거죠. 아, 저런 사람 저런 면이 있었네.
아. 네.
굉장히 뭐 얌전한 분인 줄 알았는데 뭐 부뚜막에 먼저 올라갔네. 막 이런 식의 예.
그런 거 은근히 또 깰 때 또 더 기분 좋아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시죠.
네.
또 정말 잘 놀 줄 알았는데 의외로 뭐 기분이 안 좋나? 또 의외로 또 잘 못 어울리네?
어떠셨는지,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가셨는데 갔더니 막상 내 생각과 얼마나 달랐고.
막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첫 워크샵 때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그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가셨는데 갔더니 막상 내 생각과 얼마나 달랐고 뭐 어떤 것들이 좀 놀랐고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근데 신입사원 환영회라는 게 있어요. 그게 첫 저의 회식의 기억인데, 근데 그게 저희 CFO라고 하시죠.
어.
네, 가장 위에 계신 분께서 이제 신입사원을 환영하는 의미로 다 부른 거죠. 네.
음.
그래서 근데 뭐 준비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뭐 축하해주는 의미로 간다라고 했는데 이제 제가 그만 옆자리에 걸려버린 거예요.
네네.
그분이. 그 버스가 어마어마했어요. 정말 그 다 조용한 상태에서 제 옆자리에 있고, 예, 주변에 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뭐 실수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실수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렇다고 뭐 대답하면은 뭐 하면 네 그렇습니다.
하필이면 예. 그쵸.
우리 군대도 아니고 적당히 내 얘기도 하면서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계속 고민해서 정말 이게 밥이 어디로 넘어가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아, 그쵸.
음.
네, 그러던 와중에 우리 그 CFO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아, 나도 요즘에 이제 신입사원이랑 친해지기 위해서 나 뭔가 나도 좀 이렇게 젊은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최근에 유튜브 같은 거를 보신대요.
네. 예.
네. 이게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걸까? 네, 그러시더니 자기가 요즘에 이제 랩을 좀 듣게 되는데 군가를 랩으로 이렇게 부르는 거를 너무 좋아하게 됐다 말씀하시는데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예. 아, 네.
이상하다. 그래서 다들 이제 절 쳐다보기 시작하는 거죠.
네.
앞에 있는 한 30명 정도가 있었어요, 거기에. 저희 선배들부터 시작해서 저희 가운데 있고 저 옆에 있고.
아.
그러더니 그러더니 저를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옆에 있으니까. 너 랩할 줄 아냐? <laughs> 갑자기 랩할 줄 알아? 그래서 할 줄 몰라도 알아야 되는
할 줄 몰라도 알아야죠.
그렇지.
거죠.
예.
예.
예, 당장 화장실 가서 유튜브 보고 와야 되는 상황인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는데 앞에 있던 제 사수가 이러는 거예요. 신호 주는 거예요. 무조건 할 줄 안다고 하는 신호를 해서 네, 좀 합니다.
근데 그 다음 상황은 뭐 안 봐도 비디오죠. 어떻게 됐을지는.
아, 잠깐.
네.
짧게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아, 아니요.
그때 하셨던 애. 아니에요? <laughs> 왜요?
예, 기억이 잘 안 나요. 예, 안 하고 싶어요.
아, 혹시 뭐 프리스타일로 하셨나요, 그때 당시?
예. 아, 그럼 프리스타일로 해야죠. 제가 뭐 군가를 랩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와. 그럼 지금 프리스타일로 하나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예. 아, 지금 자꾸 이상하게 흘러가는데 오늘 방송 좀 꼬이네요. 아, 저기 돈 되는 것보다가 잘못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때 했더니 분위기가
난리가 났죠. 반응이 좋았죠. 네.
어.
그래요?
반응이 엄청 좋았습니다. 제 동기가 <laughs> 아니.
다들 저 같은 반응 아니었나 이렇게 제가 지금 아직도 사실 안 보이시겠지만 발가락이 좀 오그라들어 있거든요.
제가 그때 술을 정말 못하는데 그때 막걸리를 한 잔을 하게 됐어요.
예.
그러면서 막걸리가 되게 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맨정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제 다들 이제 그게 의자가 아니라 다 이게 뭐 양반다리하고 앉는 그런
아. 네.
아.
테이블이었거든요.
네, 예.
저 혼자 일어서서 맨발에 동기랑 함께 그 랩을 읊었던.
아.
근데 그게 계기가 좋게 보셔가지고 전 사실 회사 생활 그 다음에 좀 좋았어요.
동기랑 같이. 예.
어.
오.
왜냐면은 그 CFO가 어떻게 신입사원 이름도 모르고 다 모르잖아요. 근데 제 이름 알아주시고 이제 지나가실 때마다 제 책상에 앞에 지나가실 때마다 너 랩해봐라 <laughs> 이렇게 하고 지나가시고, 예, 그 다음부터 몇 년 동안 이제 사회 진행도 하게 되고, 예, 진행도 하게
아, 그럼 또 해야 돼요? Check it out.
어.
오.
되고, 이제 각종 이제 뭐 어떤 장기자랑이나 이런 데 좀 준비하라고 이제 특명도 받고 해서, 예, 상품권도 조금 챙기게 되고.
어. 어.
아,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첫 번째 이제 사내 행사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음.
그렇죠.
프리스타일 랩 배틀을 하게 되고 제 발가락이 아직도 오그라들어 있는데 <laughs> 참 두 분은 첫 번째 사내 행사 뭐 워크샵 때 경험 혹시 기억나시는 거 있는지?
그 재무 쪽에 그 회식하는 수준을 잘 알겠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긴장의 연속이었지 이렇게 막 내가 뭘 이렇게 드러내거나 하는 부분은 없었고, 아까 말씀드린 신입사원 때 가장 그 뭐 행사를 했을 때 긴장하는 게 말씀하신 대로 건배제의를 시킨다던가 장기
그쵸.
아, 정말 긴장.
자랑 개인기를 시킨다던가 할 때 뭔가 이렇게 웃기려고 한다기보다는 좀 패기 있게 드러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예전에는 고기를 굽는 것만 봐도 쟤는 되겠다라고 하는 것도 막
그렇죠.
예?
이런 게 있었거든요. 아직 처음 들어보시나요?
오. 아, 어떻게 뭐 잘 구워야 되는 건가요?
고기를 굽는 모습만 봐도 쟤는 되겠다, 임원. 이런 얘기도 했었고.
어,
오.
우리 부장님은 처음 들어보시나요?
저는 제 위에 상사분께서 저랑 같이 고기를 먹어가면 제가 고기를 못 굽게 하세요.
네.
왜냐? 나보다 잘 구우면 그때 구워라.
봐, 고기 하나 굽는 것만 하더라도 저렇게 긴장하면서 굽는데.
예, 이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내 행사하는데 정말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첫 번째 사내 행사는 기억에 남는 게 축구였습니다.
아, 네.
어,
그 인사팀에서는 노조, 노사협의회 같은 게 노조가 따로 없는 회사였기 때문에 전 사업장을 다니면서 축구를 했었고, 그때 제가 이제 군대 있을 때까지 스트라이커를 했기 때문에
아. 네네.
어.
어떤 스타일이세요?
또
스트라이커 중에서? 약간 안정환 선수 같은?
그 동국이 형처럼
아.
아.
패스를 해주면 골대 앞에서 제끼고 넣는 스타일입니다.
어.
골게터.
골대 많이 뛰진 않고
네.
아, 예, 예.
타겟형이네, 타겟형.
약간 이렇게 발재간으로 이렇게 딱 넣는 스타일이었죠.
One shot one kill 스타일.
그럼요.
인자기 스타일.
근데 좀 예, 좀 안 맞아요.
예, 예.
그렇게 하는 스타일인데 이제 제가 잘해야겠다. 그때 저 지금 부사장님, 예전에 이제 부사장님께서 골을 3골을 이상을 넣으면 바로 대리시켜 주겠다. 처음인데 CFO분은 그런 얘기 하면은 신뢰가 가잖아요.
아.
이렇게 그래 너 잘 되겠다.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축구하면서 뛰다가 다 끝나고 나서 저는 축구하고 뛰다가 끝나고 나서 토한 게 처음이었습니다.
와.
그만큼 뛰어다녔어요.
세 골은 넣으셨어요?
진짜 잘한 3골 넣었죠.
오.
해트트릭.
오.
머리 오른발 왼발.
이야.
야.
완벽했네요.
예, 그렇게 출발 자체는 뭐 이렇게 뭐 개인기하고 랩하고 이런 게 아니라 몸으로 뛰면서 승리를 안겨다 드리는 이런 게 첫 행사였습니다.
어. 어. 대리는 안 되셨죠?
안 됐죠.
<laughs> 네.
<laughs> 특진.
그냥 그리고 나서도 계속 뛰어다녔습니다.
No.
발이 보이면 안 되는 거고 앉아서 어떻게 막걸리를 먹으면서 부사장님 옆에서 뭐 그렇게 막 이렇게 천박스럽게 이렇게 하긴 쉽지 않죠.
예. 아, 그래요?
발달이 계속 뭐 그걸 좌지우지하면서 돌아다녔어야 되니까.
어.
그래서 참 사내 행사는 긴장의 연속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첫 번째 행사는 그랬다.
그렇습니다.
두 분은 약간 흑역사였는데 실장님은 뭐 빛나는 과거였네요.
그때부터 떠오르는 뭐 라이징 스타였죠.
아, <laughs> 라이징 스타. 요즘 후배들 막 하는 거 보면 뭐 아, 네.
답답하죠.
<laughs> 어떤 부분들이 좀 답답하시죠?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회사에서 와서 목표가 대리인 것 같아요.
아, 음.
지금 혹시 대리신가요?
네, 저 지금 프로입니다.
네, 프로시구나.
아, 갑자기. <laughs> 예.
대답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으니까.
거의 다 되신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그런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실수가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잘하는 거는 바라지도 않는데 절대 실수가 나오면 안 돼서, 예를 들면 귀가할 때까지 뭐 저희는 어떤 여직원분들을 위해서 이제 남직원분들과 함께 같은 조를 짜서 뭐 택시를 보내주는 것까지.
네.
그러니까 정말 센스가 필요하고 경험이 필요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공리주의를 실현해야 됩니다. 이게 좀 유식해 보였나요?
예.
예, 공리주의를 실현해야 돼요.
예. 공리주의를
그래서 이거 하자 저거 하자 저거 하자 하는데 <laughs> 예, 많은 사람들이 만족할 수가 없어요. 어떤 이벤트를.
네.
그래서 최대가 만족할 수 있는 어떤 컨텐츠를 짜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예 지정이 돼요. 그러니까 매년 말에 에이전트를 뽑아요.
음.
근데 에이전트 조건이 정말 까다로워요.
음.
최근 3년 고과가 뭐 진짜 우수고과, 평균
예?
오.
우수고과 이상이어야 된다.
그래요? <laughs> 어.
그리고 추천도 받아야 되고 임원이 또 결재도 해줘야 돼요.
아.
그렇게 해서 인사팀 들고 가야 각 부서별로 다 에이전트가 한 명씩 있어요.
오.
그룹 단위별로.
어.
그룹이 뭐 엄청 많죠. 거기에 그룹 단위 있고 엄청난 권력을 가지게 돼요. 네, 이게 하라 그러면 해야 돼요. 가서 특수훈련은 뭐 극기훈련 받아야 되면 해야 되는 거예요.
와.
하게 되면.
와.
그래서 그게 어떤 역할, 그분들이 어떤 역할을 하면 1년 동안 약 4번을 해요. 분기마다.
어.
분기마다 그 행사를 하게 되는데 1년.
아, 바꾸는 게 아니라 계속 그 1년 동안.
네. 근데 정말 잘하면 연임도 가능해요.
아.
네.
와.
연임이에요. 제가 3년 했어요.
와.
네, 이쯤에서 박수 한번 안 나와도 되고요.
아, 예.
<laughs> 정말 그래서 요게 하나 책임감을 가지고 그 친구한테는, 그 직원한테는 다른 업무가 조금 미진하더라도 그 업무를 조금 할당을 해줘.
안 칠게요.
비업무가 아니라 중요한 업무다.
오.
임직원들을 위한. 그래서 상당히 힘을 많이 실어주고, 그래서 이제 그런
사내 행사가 생각보다 저는 뭐 워크샵 이러면은 진짜 다들 팀워크 증진을 위해서 놀러 가는 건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많은 복잡한 준비도 필요하고 네, 그런 거였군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생각해보니까.
그때 1박 2일 행사였었는데 그 파워포인트 PPT 슬라이드를 30장을 넘게 만들었어요.
음.
왜냐면 워크샵을 위해서는 그 기획안을 보고를 드려야 되거든요.
아.
네, 근데 보고를 위해서 PPT 30장, 그때 한 36장 정도 됐었을 것 같아요. 그 제목 달린 거 빼고 36장.
어우.
그거를 준비를 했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은 30명이 1박 2일로 가기 때문에요. 그 당시 아마 안면도인가?
네.
많이 가죠.
그쪽으로 갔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거기서 처음에 이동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동을 뭐 버스로 대절할 거냐, 1안 버스 대절 비용 얼마, 2안 뭐 각자 개인 차량에서 어떤 카풀 형식으로 나눠서 타고 가는 거, 그럴 때 이제 기름값 이제 회사 지원 얼마, 몇 킬로니까 얼마, 지도 그리고서 여기가 이 장소고 누구누구 누구
음. 음.
음, 맞아요.
집까지 다 조사해가지고 집 가까운데 이렇게 같이 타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정말 철두철미하게 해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도착하고 교통 상황, 뭐 오늘자 교통 상황을 봤을 때 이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날도 아마 이럴 가능성이 높다.
음. 와.
또 이 정도 시간대 비해서 중간에 휴게소 여기 쉬었다가 또 인원이 많으니까 또 각자 쉬었다가 뭐 어디서 연포탕을 먹고 <laughs> 여기서는 몇 시까지 한 다음에 또 숙소 가서 그게 끝이 아니에요. 숙소 방 배정은 나중에 하고 또 이제 게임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음.
그 30명에서 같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게임. 게임 하려면은 또 개인적으로 못해요. 조를 또 짜요. 근데 또 그게 아무래도 같이 친밀감도 높아야 되기 때문에 같은 차 탄 조는 또 같은 차를 탄 사람들끼리는 또 떨어뜨려 놓습니다.
그렇죠. 네. 오.
그래서 서로 또 이제 직급별로도 다 하고 나이별로 이런 식으로 다 해가지고 또 남녀 구성도 고려해가지고요. 짠 다음에 조별로 해서 게임을 한 10가지 정도를 만듭니다. 물론 10가지는 다 못해요.
아, 예.
근데 또 비 올 경우도 대비해야 되고요. 안에 있을 때, 밖에 있을 때, 또는 이제 시간 관계상 어디까지 끊어야 되나, 또 이게 반응이 좋으면 연달아 다른 게임을 해야 되고요.
네.
근데 이런 식으로 <laughs> 또 언제 휴식 시간이요, 언제는 또 이제 뭐 실장님 말씀이 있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30장이 넘어가게 되면서
아, 어마어마한 거지.
네.
그렇게 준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좀 맞지 않는 얘기일 수 있지만 워크샵이 정말 기다려집니다.
네. 예, 예.
공식적으로 이제 집에 안 들어갈 수 있는 1박 2일 워크샵이 가면 편안하고 진행하는 거 보면 귀엽고 해서 워크샵이 1년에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왜요?
아,
집에 안 들어갈 수 있어서 그렇다는 건 아니죠?
아, 뭐 여러 가지 뭐.
부장님은 안 그러신가요? 워크숍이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진 않은데 요즘은 좀 기다려지기도, 예전에는 그게 긴장의 연속이었다면 요즘은 좀 즐길 수 있는 휴식이
아, 예.
음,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MT 같은 거 가면 술도 굉장히 많이 먹고 그런단 말이에요. 워크숍 가도 술 정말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실장님도 사실은 술을 잘 못 하시지 않나요?
예, 술을 거의 못 하고요.
예.
그래서 살기 위해서 사회를 봤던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생존이었죠.
음,
예. 그러니까 사회를 보게 되면 사회자는 다 전체를 진행해야 되니까 그분들은 이제 품어야 되고 막내로서 또 재밌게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좀 많이 먹인 것도 있고요.
네. 네네.
음.
먹였다고요?
그러니까 술을 이렇게 계속 게임을 해서 이렇게 먹이고 하면
어.
사회자의 권한이네요.
그렇죠.
예.
조용해지기도 하고.
아,
어.
근데
뭐 워크숍 가서 사회 볼 때 이런 꿀팁 같은 거 없나요?
옛날 얘기긴 하지만 좀 그냥 재미와 그 업무를 좀 연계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아, 네.
재밌는 것 좀 하나 말씀.
음,
예를 들어서 스피드 퀴즈 같은 게 있어요.
예.
스피드 퀴즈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뭐 그 인사 제도를 예를 들면서 둘째를 출산하면 우리가 얼마죠?
아.
그러면 얼마 이렇게 적어 놓으면 그거를 설명해야 되는데 이제 과장들이 뭐 대리한테 설명하다 보면 욕도 하면서 설명도 하고, 아, 업무에 대해서 제가 집중, 이번에 선발한 인원이 몇 명이죠?
어.
채용 쪽? 이렇게 얘기를 하면 몇 명?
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재무 쪽은 그런 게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네.
파이낸스 쪽은
아, 네.
2017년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왜 물어보신 거예요? <laughs> 참.
재무 쪽은 뭐 하나 싶어가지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업무와 연계시켜서 하다 보면 이제 술 취하시면 잘 못하기도 하고, 그래서 근데 그런 거를 깨알같이 준비했구나.
아, 예. 네.
2018년도 경영계획 뭐 목표는 얼마죠? 이런 거 얘기하면 막 말하고 싶은데 언뜻 안 떠오르거든요. 그런 거를 얘기하다 보면 좀 업무랑 연계하면서 하는 게 분명히 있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회를 보면서 실수를 조장하죠.
예. 어. 아, 예?
대리랑 과장들이 이제 실수해라.
오.
경쟁자를,
네, 그래서 이제 야자타임 가장 좋습니다.
어떻게 하시나요?
야자타임.
어,
살짝 좀 분위기가 애매하긴 한데 허락해 주시면 야자타임 한번 하겠습니다.
네.
근데 그 야자타임이 차부장까지 이렇게 올라가진 못해요.
음.
무서워서. 그냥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사원이 대리 정도, 좀 괜찮으면 과장 정도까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아. 네네.
근데 참 그 지금 다니시는 회사에서 그 대리 여성분한테 누나라고 부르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상상을 못 하겠어요.
상상을 못 하는 거죠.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걸 하나 던져주면 다 그냥 막 몰려듭니다. 그냥 불나방처럼.
아, 아, 일단 하나 던지면,
재밌다고 아 예.
<laughs>
예.
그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이제 서로 이제 물고 뜯고 하는데 이제 속마음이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거죠.
어,
아, 속마음이 나와요?
네, 나오죠.
야.
그거 싹 이제 끌어내는 게, 그게 이제 재무는 이해 못하는 인사만의 특징이 있어요.
아, 아,
심리 두드리는 게.
아.
그래서
기가 막히네.
뭐 업무적으로는 잘하는 것 같은데 요렇게 하면서
아, 약간 끝을.
한 주먹도 안 되는 게 이렇게 딱 던지면
자꾸 절 쳐다보면서 그렇게 상황극을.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근데 계속 긴장을 하시네요.
네.
그러니까 계속 피하고 하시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서로 얘기가 시작되는데 그런 게 참 백미고 재밌습니다. 직장 생활 하면서. 예.
후폭풍이나 뭐 그런 건 없죠?
그건 프로답지 못한 거죠.
그래요?
그걸 약속을 하고 하지만 제가 하는 게 아니니까 그 대리가 과장한테 형 오늘은 이 말은 꼭 하고 싶어.
그렇죠. 예. 어. 아.
의사결정 못하면 그냥 집에 가.
<laughs>
아우, 생각만 해도.
생각만 해도 좀 쉽지 않은 것 같죠. 근데 그건 저희는 합니다. 하고 나서 뭐 저는 뭐 사의를 봤으니까 알아서 푸는 거긴 한데 그런 게 술 먹으면서 실수를 좀 유도할 수 있는 조장만.
와. 아, 네. 진짜 조장만 하시네요.
<laughs>
아,
인사만의 뭐 그런 재무는 알 수 없는 뭐 그런 거라는데 <laughs> 많이 하세요? 야자타임?
그러니까 뭐 부서마다 틀린 것 같아요. 근데 뭐 저도 좀 많이 해본 것 같습니다.
아, 많이 해보셨어요?
예.
야자타임.
근데 정말 하다 보면은 속 얘기가 그러니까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예.
어.
예. 왜냐면 뭐 말을 낮추면서 하는데 그냥 야 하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뭔가 쌓여두었던 말을 조금이라도 하게 돼요. 네.
어. 혹시
저는 이제 그때 막걸리 할 때도 신입사원 때도 뭐 차장님 정도만 하고 이제 뭐 저기 좀 갖다 주세요 정도만 하고서는 이제 전 쓰러졌기 때문에
네네. 뭐 끝나고 싸우거나 뭐 그런 적은 아, 없죠, 없죠.
아, 그럼 큰일 나죠. 그럼요.
예.
위에서 차부장님들이 다 조절을 하시고,
싸운 적은 없네요.
예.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바보 게임이라고 있어요.
바보 게임 뭔가요?
바보 게임 혹시 아시나요?
이거 아닌가요?
맞아요.
3. 아, 예.
맞아요. 어떻게 하시죠? 요즘 애들도 하나요?
아, 예, 가끔 하더라고요.
예.
요즘 애들.
요즘 애들도.
요즘 애들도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셋!
예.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진짜 어려워요.
정말
아무리
예,
어렵네요.
설명하더라도 그 똑똑한 석박사 부장님들도 못 하십니다.
진짜 어려워요, 이거는.
이런 것들.
이게 또 술 한 잔, 두 잔 들어가면은 못해요.
이게 술 마시자는 게임 아닙니까, 이거.
그러니까
그쵸, 맞아.
예.
요거는 꼭 어디 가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
다섯! 이런 거.
요즘 애들도 많이 하지만, 예, 어찌됐든.
하지만 그런 거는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꿀팁을 굉장히 많이 전수해 주셨네요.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예.
아.
한 명만 보면 됩니다. 그분만 만족하면 되거든요. 돌아봤을 때 제가 서 있으면 되거든요. 물, 수건, 그리고 중간에 휴식할 때 앉으실 때 방석 밑에 쫙. 요즘 젊은 직원들이 그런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런 사내 행사, 이런 철학을 가지고서 임하시는 분들을 처음 봐가지고 어떤 행사라더라도 저희는 1박 2일은 당연히 없고 그리고 9시 이전에 무조건 다 끝나거든요.
그 애들이 뛰는 거 방방이라고 뛰는 그 큰 데가 있더라고요.
아, 예, 예,
한 3, 4시간 동안 그걸 뛰고 왔습니다.
예. 예?
재밌나요?